가면 갈수록, 보면 볼수록, 알면 알수록 엄지척 삼척. 여하튼 호랑이 심장을 갖고 태어난 남자도 애를 보니까 심장이 말랑말랑해지고 막. 태양이 너처럼 예쁘다. 참 예쁘다. 너무 예뻐. 보고 싶어 이야. 이야. 심장이 다시 뜨거워질 것 같은데. 태양이 너무 예쁘네요. 당신처럼. 몇 분이서 오셨어요? 아, 혼자? 왜야? 저도 혼자 왔는데. 어떻게 커피 한잔 할래요? 커피 한잔 할래요? 시간 돼요? 바닷바람이 많이 춥죠? 네, 벗어드릴게요. 오십시오. 지금 형 바쁜데 임마 왜 전화하고. 뭐? 이진이 찾았다고? 이진이 찾았다고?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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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찾았다. 삼척 유진이. 나도 서울 사람이라 배는 처음 보네. 척척척! 삼척!